안녕하세요. 온실가스 에너지 감축연구회 목재분과위원회의 온실가스 배출권거래제 및 외부 감축사업을 교육하게 된 KCM의 이정우라고 합니다. 이번 교육의 온실가스 배출권거래제 제도에서는 기후변화 협약 개요 및 경과, 배출권거래제의 개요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고, 온실가스 외부 감축사업 제도에서는 상세 제도의 개요 및 외부사업 등록 체계, 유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후변화는 보시는 그래프와 그림과 같이 인간에 의해 점점 가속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지난 1880년부터 2013년인 133년간 지구의 평균 기온은 0.85도씨 상승하였고, 이와 같은 시나리오로 우리나라의 경우 2100년에는 4.7도씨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IPCC에서는 이와 같이 온실가스 감축 활동 없이 현 추세로 배출하면 CO2 농도는 2100년 936ppm에 도달할 것이고, 이에 따라 지구 평균 온도 및 글로벌 해수면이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위기에 전 세계는 많은 노력 및 정책적 결정을 타결하고 있으며, 파리협정 이후 2018년 10월 송도에서 산업화 이전 대비 지구 온도를 1.5도씨 억제 특별보고서를 채택하기도 하였습니다. 과거 기후변화 관련 회의를 살펴보면 92년 기후변화 협약이 체결되었고 94년 기후변화 협약이 발효되었습니다. 94년 교토의결이 체결되어 2005년 교토의정서가 발효되었고, 최근 2021년 도하 결정문에 의해 신기후체제가 논의되었고, 이에 2015년 파리협약에서 신기후체제를 체결하였습니다. 주요 협정인 교토체제와 신기후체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감축 목표는 교토체제의 경우 온실가스 배출량 감축을 위한 1차 5.2%, 2차 18%이며, 신기후체제의 경우 지구온도 상승 2도씨 이하를 목표로 세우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은 교토체제의 경우 의무 감축, 신기후체제의 경우 자발적 감축으로 하고 있으며, 적용 범위는 교토체제의 경우 단순 감축, 신기후체제의 경우 감축, 적응, 재원 등의 6가지 분야가 있습니다. 적용 국가는 교토체제의 경우 의무 감축인 선진국가, 자발적 참여국이 포함되며, 신기후체제의 경우 모든 당사국이 포함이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교토체제는 15년부터 자발적으로 참여하였고, 신기후체제의 경우 16년 국가 감축 목표를 제출하였습니다.
이어 배출권 거래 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출권 거래제는 아시다시피 기업에게 온실가스 배출권을 할당하고 할당 범위 내에 배출 행위를 허용하고 여분 또는 부족분에 대해 타기업과의 거래를 허용하여 자율적으로 온실가스 감축 또는 배출권 매입 등을 통해 배출 허용량을 준수하는 것입니다. 배출권 거래제 적용 범위는 배출량 기준 최근 3년간 온실가스 배출량이 업체의 경우 연평균 12만 5천 톤 이상, 사업장은 2만 5천 톤 이상인 대상이 포함이 됩니다. 온실가스는 이산화탄소, 메탄, 아산화질소, 수소불화탄소, 과불화탄소, 육불화황 등 6대 온실가스이며 온실가스 배출은 직접 배출과 간접 배출로 구분하여 보고합니다. 국내 배출권 거래제 운영 절차를 살펴보면 크게 7가지 큰 절차로 나누어집니다. 계획기간 시작 12개월 전까지 10년 단위 5년마다 녹색위 및 국무회의를 심의를 통해 기본계획을 수립합니다. 계획기간 시작 6개월 전까지 계획기간별 할당위원회 심의를 통해 할당계획을 수립합니다. 계획기간 시작 2개월 전까지 할당결정심의회의 심의를 통해 배출권을 할당하며 업체는 계획기간 내 각 이행연도로 배출량 측정 및 검증, 할당 취소, 조정 등에 대해 외부사업 인증을 배출 활동별로 시행해야 합니다. 또한 할당 대상 업체는 이행연도 종료 후 3개월 이내 명세서를 작성 및 검증기간 검증 후 배출량 명세서를 제출하며 이행연도 종료 후 5개월 이내 인증위원회의 심의를 통해 적합성 평가 및 배출량을 인증합니다. 최종적으로 이행연도 종료 후 6개월 이내 업체는 최종 배출권을 제출하면 됩니다. 3차 계획기간 할당 계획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할당 대상은 전환, 산업, 수송, 건물, 폐기물, 공공기타 등 6개 부문 69개 업종이며 할당은 유무상으로 할당됩니다. 벤치마크 할당 적용 대상은 제품 BM과 연료 BM으로 구분되며 제지 및 목재 업종의 경우 투입 열량 대비 배출량 기준으로 연료 BM이 적용됩니다. 이월은 1, 2차 KAU, KCU 순매도량의 2배이며 3, 4차에는 순매도량과 동일한 수량으로 이월이 가능합니다.
상세는 KOC 인증 요건으로 2021년 1월 1일 이전 승인된 사업의 인증 유효 기간 시작일 이후 발생된 감축량을 인증하며 KAU 전환 기준으로 2021년 이전 KOC 인증분의 2020년 12월 31일까지, 2021년 이후 KOC 인증분은 인증일로부터 2년 내에 전환을 신청해야 합니다. 이어 제지 목재 연료 벤치마크를 자세히 살펴보면 적용 대상은 할당 대상 업체 또는 그 업체에 속한 사업장이 산업부분 내 나무제품 제조업 및 펄프 종이 및 판지 제조업에 속하고 그 업체 또는 사업장에서 바이오매스를 연료로 사용하는 연소시설에 한합니다. 적용 부분은 명세서상 활동자료명 중 바이오 SRF, 흑애, 폐목재 등이며 바이오매스 고정연소의 경우 연평균 배출량 3,000톤 미만의 시설, 소각 보일러, 소각시설, 생활폐기물 처리시설 등 폐기물 처리시설의 바이오 SRF 고정연소 외의 전체 배출활동이 제외가 됩니다. 비바이오매스 고정연소의 경우 연평균 배출량 3,000톤 미만 시설, 소각 보일러, 소각시설, 생활폐기물 처리시설 등 폐기물 처리시설의 SRF 고정연소 외의 전체 배출 활동량이 이에 제외가 됩니다. BM 계수의 경우 바이오매스 고정연소는 적용 부분의 총 온실가스 배출량을 적용 부분의 총 활동 자료로 나눈 34.8856이며 비바이오매스 고정연소의 경우 산업 부분 내 고정연소 배출 활동의 총 배출량을 산업 부분 내 고정연소 배출 활동들의 총 활동량으로 나눈 56.3399입니다. 다음으로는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 상세 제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 상세 제도는 외부 사업자가 외부 사업을 통해서 발행받은 인증실적을 배출권 거래제 할당 대상 업체 등에게 판매하고 할당 대상 업체는 구매한 외부 사업 인증 실적을 상세 배출권으로 전환하여 배출권 거래 제도에서 상세 또는 거래를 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관련 법률들을 살펴보면 녹색성장법, 배출권거래법, 배출권거래법 시행령 등 상세제도 운영 기준은 외부사업 타당성 평가 및 감축량 인증에 관한 지침 등이 있습니다.
외부 사업 요건을 살펴보면 온실가스 배출권을 근본적으로 제거 또는 개선하는 활동을 포함하는 사업이며 할당 대상의 조직경계 외부에서 자발적으로 시행하는 사업, 일반적 경영 여건에서 실시할 수 있는 행동을 넘어서는 추가적인 행동 또는 조치에 따른 감축 발생 사업 등이 포함이 됩니다. 인증실적 발행 및 상세 배출권 전환, 목표 달성 제출 또는 배출권 거래 프로세스를 살펴보면 외부 사업자 및 외부 사업 참여자가 외부 사업을 추진하고 KOC 인증 실적이 발행되면 장내외를 통해 인증 실적을 거래되고 이를 KCU 상세 배출권으로 전환합니다. 전환된 상세 배출권을 통해 거래의 목적을 달성하고 활용합니다. 이에 대해 배출권 거래 제도와 상세 제도 관련 프로세스는 이번 플로우 차트를 통해 자세히 표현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외부사업 추진 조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외부사업자는 외부사업 발굴, 시행 및 운영에 책임이 있는 주체입니다. 외부사업은 2014년 4월 14일 이후 발행된 사업이어야 합니다. 또한 외부사업은 할당 대상 업체 조직경계 외부의 배출시설 또는 배출활동을 말하며 외부사업의 방법론은 반드시 존재해야 됩니다. 없을 시 개발하여 승인된 방법론을 이용합니다. 외부사업은 외부사업 타당성 평가 및 감축량 인증에 관한 지침에 제시된 기준을 적용하여 사업계획서 작성, 타당성 평가, 인증, 모니터링, 검증, 인증 실적 발행 순으로 진행됩니다. 또한 외부 사업은 법 및 규제 등에 의해 실시된 감축 활동 등을 제외한 자발적 온실가스 감축 활동이 포함이 됩니다. 외부 사업의 불인정 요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법적, 제도적 추가성 요건 불만족입니다. 법적 규제 기준을 충족하기 위하여 실시한 사업의 결과로 수반되는 온실가스 감축 실적은 불인정됩니다. 두 번째, 단순한 행태 변화입니다. 생산량 감소, 조직 경계 내 배출시설의 폐쇄 등과 같이 추가적인 노력 없이 발생한 감축 실적 또한 불인정 요건입니다. 세 번째, 배출시설 이전입니다. 배출시설을 조직경계 외부 또는 외국으로 이전하여 확보한 온실가스 감축 실적은 외부 사업에서 불인정됩니다. 네 번째, 배출활동 위탁입니다. 자체적으로 수행했던 활동을 조직경계 외부로 위탁하여 발행한 온실가스 감축 실적 또한 외부 사업의 불인정 요건입니다.
다섯 번째로 감축 실적 재정적 보상입니다. 온실가스 감축 사업에 따라 획득한 권리에 대해 정부가 재정적으로 보상한 실적에 대해서는 외부사업 불인정 요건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외부사업 등록 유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외부사업 등록 유형은 크게 단일 감축사업, 묶음 감축사업, 프로그램 감축사업 등으로 구분됩니다. 단일 감축사업은 단일 감축 기술이 적용된 감축사업이며, 묶음 감축사업은 소규모 또는 극소규모 감축사업을 여러 개로 묶은 하나의 사업입니다. 프로그램 감축사업은 중앙정부, 지자체, 민간 등에 의해 일관된 사업 목적에 따라 자발적으로 시행하는 중장기적인 사업입니다. 이 세 가지 감축사업은 감축량에 따라 일반, 소규모, 극소규모 등으로 구분됩니다. 모니터링 주기의 경우 일반 감축사업의 경우 2년 1회 이상이고, 소규모 및 극소규모의 최대 인증 유효기간은 인증 유효기간 중 1회 이상입니다. 인증 유효기간은 고정형 최대 10년이며 갱신형은 최대 7년 이외에 연장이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감축사업의 경우 28년 이내입니다. 인증 가능량은 일반의 경우 제한이 없으며 소규모의 경우 3,000톤 이하, 극소규모의 경우 100톤 이하에 포함이 됩니다. 네, 이상으로 온실가스 배출권거래제 및 외부 감축사업에 대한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